모두 수고했다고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네. 자, 우리 친구들은 응원석을 향해서 좌우양우 뒤로 돌겠습니다. 뒤쪽으로. 응원석을 향해서. 자, 2학년 친구들 뛰어! 칸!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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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트랙에서는 우리 1학년 친구들의 개인 달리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 1학년 부모님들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, 우리 친구들 달릴 때 그냥 보고 있지 말고 이어달리기 할 때처럼 박수 쳐주시고, 내 앞에 지나가면 함성도 좀 보내주시고, 꼭 내 아이 아니더라도 좀 열심히 함께 응원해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훨씬 더 잘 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3학년 남자친구들의 경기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3학년 남자친구들 입장하겠습니다. 뛰어! 자, 이제 서로를 향해서 가운데를 보고 좌우양우. 네, 앞에 봐주시고. 백구는 맨 끝에 있는 선수들이 먼저 출발을 하게 되고요. 우리 청구는 맨 앞에 있는 선수들이.